그러니까 티끌 모으면 티끌이거든요. 그러니까 티끌이 뭉쳐지는 티끌이 있고 안 뭉쳐지는 티끌이 있어요.
근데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 사실은 뭐 이런 걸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어서오세요. 월간 서른 강혁진입니다.
비즈니스 크리에이터 포리얼이라고 합니다.
무자본 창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러니까 무자본 창업이라는 건 여기서 말하는 자본은 돈이라는 자본인 건데 사실 우리의 노동력과 우리의 시간도 자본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자본을 넓은 시각으로 보면 사실 무자본 창업은 유자본 창업이에요.
<laughs> 그죠.
내 시간과 노동이 대신 들어가는 겁니다. 돈 대신에.
맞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돈이 없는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창업은 사실 무자본 창업이 맞죠. 특히 이제 직장인분들이 내가 뭔가 더 사업을 하고 싶어 나중에, 아니면 수익 구조를 더 많이 만들고 싶어, 나의 현금 흐름을 늘리고 싶어 할 때는 돈을 투입해서 뭔가 사업을 크게 해가지고 일단 리스크를 지는 것보다는 저는 무자본 창업으로 시작하는 게 제일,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아직 사업 경험도 없고 구매자에서 생산자의 역할을 해본 경험이 없는 상황에서 바로 유자본 창업을 하는 게 되게 리스크가 크거든요. 이게 뭐 성공을 할지 실패를 할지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실패를 해도 거기서 이제 배우는 게 무조건 있기 때문에, 대신에 돈이 안 들고 배울 수 있는 거니까 무자본 창업을 먼저 한다. 자기가 가진 지식이나 지금 정보나 계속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일단은 무자본 창업을 해보는 과정은 한 번쯤은 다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벤처 투자도 많이 받고 이제 사업을 잘 하시는 대표님을 한 분 만났는데, 우리가 배웠던 창업을 생각해보면 학생이었던 어떤 사람이 아이템을 하나 얻으면 갑자기 뭔가 이걸 가지고 막 IR을 하다가 운이 좋아가지고 투자를 받아요. 하루아침에 갑자기 자본 창업을 한 CEO가 되어 있는 거예요. 얼마 전까지 학생이었던 사람이. 근데 이 사이에 뭔가 그 갭이 있는 것 같다는 거죠. 뭔가 이 레벨업이 이렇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전날까지 가방을 메고 학교를 다니던 학생이 사업 아이템을 하나 발굴해서 갑자기 투자를 받고 직원을 둔 대표가 된다.
아니요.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지금 이제 창업의 그 형태가. 근데 이게 이제 사실 제가 볼 때는 투자 생태계 때문에 이렇게 이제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투자가 들어오고 뭐 하고, 사실 투자 생태계에서는 가능성이 보이는 싹들한테 뭐 시드 투자를 100명한테 해서 한 두세 개만 대박 나면은 나머지가 망하더라도 그걸로 다 회수를 하거든요. 이제 이분도 무자본 창업 스킬을 익히고 무자본 창업을 하셔가지고 몇 개의 사업을 또 추가적으로 이제 시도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하시면서 이제 느낀 점을 말씀해 주시는 게 이 중간이 채워지는 느낌이다라고 딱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아예 사업의 레벨이 낮을 때는 자본 없이 이렇게 내가 스스로 돈을 만들어 보는 경험을 해보는 거고, 그게 1인 창업이 되는 거고, 그렇게 해서 돈을 벌다가 그게 커지면 직원이 한 명, 두 명 들어오고, 그렇게 되면서 사실 기업이 커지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삼성이 하루아침에 삼성이 된 게 아니거든요.
<laughs> 그렇죠.
너무 하루아침에 큰 거를 하려고 하다 보면은 사실 실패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무자본 창업을 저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한 번쯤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100세 시대에 무조건 창업은 한 번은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퇴직하고도.
요새는 길게 있으면 50대 초중반? 아무리 길게 있어도 그 정도잖아요.
맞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100세, 120세 막 얘기하는데 나가서 물론 이제 그때까지 돈을 다 벌어놓으면 괜찮지만 안 그런 경우는 이제 70년, 50년을 수입 없이 살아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은 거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보통 회사에서 이제 은퇴를 하시면 이제 퇴직금으로 목돈이 많이 생기시니까 프랜차이즈 박람회 가가지고 이제 프랜차이즈 창업 이런 걸 많이 해요. 근데 사업을 한 번도 안 해보셨던 분이 갑자기 장사를 한다고 해서 그 장사 전선에 뛰어들었을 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다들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내가 회사에서 관리도 해봤고 뭐도 해봤고 이 마음으로 딱 하는데 이제 또 현실은 다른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아, 현실은 너무 힘들죠.
냉혹한 거죠.
네.
근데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 사실은 이게 뭐 애매하잖아요. 내가 갖고 있는 기술이라는 게 회사에서 쓰는 기술인 거고, 무자본 창업을 하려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전자책이 됐든 VOD나 됐든 뭐 이런 걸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지.
저는 그래서 일단은 소셜미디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 일상 공유하고 막 인스타그램에 뭐 SNS에 내 일상 올리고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내가 나중에 이 소셜미디어를 키워서 이걸 바탕으로 내 영향력을 진짜 돈으로 만들겠다. 이 마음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블로그가 됐든 유튜브가 됐든 인스타그램이 됐든 뭐 지금 하물며 틱톡이 됐든 뭐가 됐든 상관없어요. 예를 들면 내가 IT 기기를 좋아하면 IT 기기 살 때마다 다 기록을 해두는 거예요. 어땠고 저랬고 장점이 뭐고 단점이 뭐고 내가 이전에 샀던 뭐랑 비교할 때는 어떻고, 그렇게 하다 보면 그게 6개월 1년 쌓이면 IT 리뷰어가 되어 있는 거고, 그러다 보면 그때는 사실 돈 주고 IT 기기 안 사도 되는 지경에 갈 수 있거든요.
막 주죠.
네.
리뷰 좀 해달라고.
그렇게 블로그에 뭐 하나 만약에 글이 뭐 50개, 100개 쌓여 있으면 그때부터는 가전제품 안 사는 거죠. 돈 주고. 그 기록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미래에 남는 걸 해야 되는데 미래에 남는 건 기록이다.
기록.
기록을 온라인에 소셜미디어에 그냥 꾸준하게 하자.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건 일관된 주제 하나를 잡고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뭐 제주도 여행 갔으니까 제주도 여행 하나 올려놓고, 그랬다가 뭐 어제 휴대폰 샀으니까 휴대폰 리뷰도 여기 하나 올려놓고, 이렇게 되면은 아까 얘기했던 infodience가 일관되게 안 모이는 거죠.
그러니까 정우성이 뭐 제주도 간 거 올리고 핸드폰 산 거 올리고 하면 그건 괜찮죠.
그건 정우성이 컨텐츠예요.
<laughs> 정우성이니까.
<laughs> 네.
근데 우린 정우성이 아니니까.
정우성의 얼굴이 컨텐츠인 건데. <laughs> 네.
<laughs> 그렇죠?
그럼 이제 우리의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고 그걸 주제를 일관되게 가져가야 된다.
한정된 시간이잖아요.
네.
퇴근 이후 주말. 이때 이제 무자본 창업의 씨앗이 되는 그 개인의 시간과 노력을 좀 잘 활용하는 그런 방법도 있을까요?
일단 퇴근 후에 저녁 먹으면 무조건 그 프리 시간에 미래에 남는 일을 한다라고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컴퓨터를 켜고 뭔가 기록을 계속 한다.
미래에 남는 일.
그게 당장에 돈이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제가 되게 안타까운 건 뭐냐면 많은 분들이 되게 근시안적이에요. 그러니까 당장 돈이 들어오는 거에 많이 매몰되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앱테크 뭐 하나 다운받아가지고 뭐 설치하고 뭐 추천인 뭐 하면 5,000원 준대. 퇴근해가지고 오늘 그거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지금 당장 5,000원을 줄지언정 아무런 남는 것도 아니고 미래에 나한테 뭔가 뭐 스노우볼 효과로 수익을 만들어내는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뭉쳐지지 않는 티끌인 거죠.
그쵸. 뭉쳐지지 않는 티끌.
그러니까 티끌 모으면 티끌이거든요. 진짜로. <laughs> 냉정하게 말하면.
근데 우리 짬부님은 티끌을 모아야 된다 그랬단 말이에요.
네. 아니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저는 앱테크 이런 거를 할 시간에 사실 뭉쳐지는 스노우볼 효과가 되는 걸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6개월, 1년 뒤에 큰 돈을 벌려면. 그러니까 티끌이 뭉쳐지는 티끌이 있고 안 뭉쳐지는 티끌이 있어.
근데 매일매일 블로그에 글을 쓰는 건 티끌이지만 나중에 뭉쳐질 수 있는 거고, 앱테크니 뭐니 뭐 연속성이 없는 일관되지 않은 행동들은 뭉쳐지지 않는다.
뭉쳐지는 티끌. 뭉쳐지는 티끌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면 뭐 암호화폐 거래소 어디 가입하면은 뭐 몇 개 코인을 준대요.
맞아요. 토스 뭐 증권 가입하면 주식 하나 주고.
그럼 그거 해서 뭐 받아요. 너무 좋아. 끝. 그게 뭐 6개월, 1년 뒤에 나한테 그게 눈덩이가 돼가지고 뭔가 돌아오느냐? 아닌 거죠. 진짜 미래에 뭉쳐질만, 지금 당장은 돈이 안 되더라도 뭉쳐질 만한 거. 그 돈의 본능이라는 책이 있죠.
돈의 본능.
예, 우성님이 쓰신 책인데 거기 보면은 원시 본능 9가지를 가지고 인간이 부자가 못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세요. 그래서 그 원시 본능들을 극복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에 그게 명확하게 나와요. 근시안의 원칙. 왜냐하면 원시인들은 눈앞에 뭐가 있으면 바로 그때 뭔가를 했어야 됐어요. 먹어야 됐어요. 취해야 됐어요.
그쵸. 누가 다른 놈이 채가고 막 이럴 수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농경사회로 가기 이전에는 예를 들면 사냥감이 있다. 그러면 아, 쟤를 아껴놨다가 내가 내일 저녁에 먹어야겠다. 이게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안 잡는 순간 얘는 남의 게 돼버리니까.
수렵인, 그죠. 다른 놈,
그 원시 본능이 아직도 남아있는 거예요. 인간에게. 그래서
아, 그렇게 하는 건 원시인 같은 짓이다?
<laughs> 지금 당장 앱에서 뭐 5,000원 번다.
<laughs>
여기에 매몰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장기적으로 6개월, 1년 뒤에 뭘 해야 돈을 버는가.
그렇군요.
정말 눈덩이가 굴러질 거기다가 시간을 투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직장인분들이. 퇴근 후에. 그게 저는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그램, 그러니까 소셜미디어에 자신만의 브랜드를 갖추는 과정.